네, 안녕하세요, 용짱입니다. 저는 현재 일본의 오사카에 있는 니시나리 지구에 와 있는데요. 니시나리 지구가 일본의 슬럼가라고 해서 엄청 유명한 빈민촌? 뭐 이렇게 불리더라고요. 제가 여기를 왜 왔냐면 단돈 10,000원으로 하루살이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 니시나리 지구에서 될지 안 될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이 니시나리 지구 같은 경우는 범죄를 저지르거나 약간 사연이 있는 분들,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이 니시나리 지구에 많이 몰려 있어요. 그래서 약간 치안이 좋지가 않다는 그런 말들이 되게 많은데 현재는 그래도 치안이 조금은 개선됐다고 합니다. 일단 10,000원으로 첫 번째로 맥모닝 세트라고 해가지고 아침에 술이랑 반찬 뭐 등등 해서 이렇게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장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그 장소부터 일단 가보도록 할게요. 여기 보시면 나리아라고 해서 이 가게인데요. 이 가게가 9시부터 오전 11시까지 엄청 가격이 싸게 모닝 세트가 팔아요. 가격은 3,500원이고요. 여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はい。はい。こんにちは。はい、モーニングセット一つお願いします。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지금 보시면은 이게 3,500원이래요. 완전 싸죠, 아침 세트. 짠. 아침에 먹기 진짜 좋다. 와, 대박인데? 아, 이렇게. 맛있네. 가성비 죽인다. 이게 어떻게 3,500원이지 이게? 와, 제가 31년을 살면서 아침에 이 맥주를 마신 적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와. はい、お会計お願いします。
いい写真撮れました
あ、はい、はい。満足しました。はい。 <laughs> 아, 지금 보시면은 650엔 정도 남았네요. 아침을 대충 먹었으니까 게임장에서 좀 게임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시간도 때울 겸 이제 점심이 되려면은 한참 멀어가지고. 여기도 빠친코가 있네요. 근데 제가 알기로는 이 빠친코가 0.25엔짜리 빠친코도 있어요. 되게 신기하죠? <laughs> 0.25엔은 제가 처음 들어봐요. 보통 이제 1엔짜리, 뭐 4엔짜리, 2엔짜리 이렇게만 봤는데 여기 보시면 0.25엔, 0.5엔. 와, 굉장히 맞춘 것 같아요. 아, 여기 보시면 이제 게임 센터가 있네요. 게임 한 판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이 500원이네.
아, 가격이 상당히 싸요. 오, 킹 오브 파이터도 있네. 킹 오브 파이터. 오, 킹 오브 파이터 한 판 해야겠다. 파이터. 뭐야 이거? 지금, 야, 뭐야 이거? 아니, 멈췄어 게임이. 야, 내 50엔 증발했어. 이게 무슨 상황이야? 뭐야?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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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됐네요. 깜놀이야. 자, 일단은 제가 게임을 잘 못해가지고 바로 그냥 한 판만에 끝나버렸습니다. 아, 지금 현재 남은 금액은 600엔 남았습니다. 이제 게임도 다 했으니까 지금 시간이 12시가 다 돼가서 좀 출출해가지고 뭐 좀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점심이니까. 이거 뭐야? 어? 야, 우동이 2,900원이네? 여기 한번 가봐야겠다. 아, こんにちは。うどん一つお願いします。うどん。 아, はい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250円。
はい。 일단은 굉장히 양이 많아요. 이게 어떻게 2,500원이야? 자, 한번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 아, 전혀 2,500원의 퀄리티가 아닌데 이건?
韓国上手や日本語。
아, 韓国はい。おいしいですね。いや、まだです、まだ。勉強しています。
可愛らしいな。
<laughs> 이상하게 일본어만 쓰면 바보가 되는 것 같아. 왜 그러지? はい、ごちそうさまでした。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はい、ありがとう。
はい。와, 진짜 잘 먹었다. 와. 아, 이제 지금 남은 돈이 350엔 남았는데, 아, 이게 큰일 났습니다. 이거 <laughs> 벌써부터 돈 다 쓰게 생겼는데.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 그래도 이 350엔으로 충분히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생각을 해볼 겸 50엔짜리 자판기에서 음료수를 좀 마시면서 좀 생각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이제 뭐에 돈을 쓸지. 여기 보시면은 50엔짜리 자판기, 여기서 하나 마셔야겠다. 커피 한잔 하자. 아, 뭐 마실까? 이거 하자. 아, 50엔짜리 진짜 싸다. 이 50엔짜리 자판기는 니시나리 지구에서만 볼 수 있습니다. 아, 좀 마시도록 할게요. 지금 제가 여기서 커피를 한잔 하고 있는데 갑자기 저희 앞에 노숙인분이 오셔가지고 갑자기 얘기 좀 하자고 하네요. 갑자기. 예, はい. はい.
아, こんにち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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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皆さん、こんにちは。大阪府大阪市西成から中継です。
あ、目はもうどうしたんですか？
こんにちは。これは何今つながってるの？俺が今から発言する内容は世の中に公表されるんでしょ？
はい。ああ、はいはい。何のお話がありますか？
日本に限らない。まあ、そうね。
うん。
今の世界紛争とか、そういうこともある中で、そういう紛争のレベルに入らないかもしれないけど、やっぱり暴力の社会って、まあその一部がこんな結果やけど、でもね、負けたくない。
はい。はい。はい。あ、はい。はい。ああ。
暴力の世界は知らないな。なんで暴力するんかは知らんけど。
うん。なんか、これ、酒ですか？酒。
I'm alcoholic from 34.
うん。ああ。うん。うん。
Here is my I beg your pardon.
うん。うん。
I'm so sad.
ああ、そうそう。
Why is my alcoholic is so sad, but
うん。ああ、うん。ああ、大丈夫ですか？寒いでしょ？今、one stop.
one stop, one stop, one, one stop.
あ、stop. 오케이, 오케이.
Okay.
와, 야, 진짜 존나 무서웠다, 진짜. 아, 진짜 무서웠어. 아니, 눈 한쪽이 빨개가지고, 와, 이게 화면이 잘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아, 그 옆에는 또 손으로 밥을 먹고 있고, 저는 솔직히 조금 알아들었는데, 일부러 이제 일본어를 좀 못한다고 계속 어필을 했거든요. 근데 진짜 무서웠습니다. 일단 뭐가 됐든 간에 지금 300엔이 남았고, 여기 근처에 동묘시장 비슷한 게 있더라고요. 거기서 300엔으로 조금 물건을 좀 사고 남는 돈으로 저녁을 먹으면은 딱 맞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니시나리 지구에 이게 한국 그 사람들이 많네. 여기가 일본이야, 한국이야, 뭐야 이거. 양말 하나 사야겠다. 예. 이거 하나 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가격 엄청 싸죠? 1,000원밖에 안 해. 이제 잠깐 집에서 좀 쉬고 그다음 밖에 나와서 저녁을 여기서 200엔으로 해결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니시나리 지구에 오코노미야키를 100엔에 파는 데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저녁은 남은 200엔으로 두 개를 사서 집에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줄 서 있는 거 보이시죠? 이게 인기가 진짜 많아요. 가격도 싸고 맛도 있어가지고 굉장히 인기가 많습니다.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상당히 가격이 저렴하죠. 이거 이제 집에 들고 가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2,000원짜리 오코노미야키거든요. 이제 오늘의 마지막, 와, 맛은 어떤지 되게 궁금하네요. 한번 먹어볼게요. 이게 하나에 1,000원인데 상당히 부드러워. 야채도 들어가 있고 고기도 들어가 있어요. 아, 맛있다. 1,000원 원치의 그 값어치를 합니다. 진짜 맛있네요. 이 니시나리에서는 사람들이 하루살이 정도로 하루만 일하고 막 돈을 펑펑 쓰고 다시 하루 일하고 펑펑 쓰고 약간 그래요. 그래가지고 이 니시나리에 이렇게 가격이 엄청나게 싼 거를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니시나리 지구에서 1만원으로 살아보기를 해봤는데요. 아무리 슬럼가라고 해도 일본이고 최근에 물가도 올랐는데 처음에 실패할 줄 알았는데 뭐 삼시세끼 다 먹고 여가도 즐기고 뭐 하루가 알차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하고 다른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